여보, 내가 어제 했던 이야기 잘 생각해봤어? 내가 진짜 중간에서 잘하고 당신한테 피해 안 가게 할게.
아니, 내가 어제 분명히 싫다고 했잖아. 다 끝난 이야기를 왜 자꾸 하는데?
엄마한테 오늘 또 연락 왔어. 진짜 한 번만 다시 생각해 볼 수 없냐고 하는데.
나는 진짜 못한다니까? 내가 이제 와서 어떻게 어머님이랑 같이 살아? 그냥 당신이 지금처럼 어머님 한 번이라도 더 자주 찾아뵙고 매달 용돈 보내드리는 선에서 끝내. 자꾸 선 넘는 소리 하면 나도 더 이상은 못 참아.
우리 엄마 나이도 얼마 안 있으면 칠순이고 아빠 돌아가신 뒤로 건강도 점점 안 좋아지시는 것 같단 말이야. 당신이 이번 내 부탁 한 번만 들어주면 앞으로 당신한테 정말 잘하면서 살게.
남편이 아내한테 잘하는 건 당연히 그래야 하는 거 아니야? 나 쓸데없는 일로 당신이랑 신경전 하고 싶지 않아. 우리 이 문제에 대해서는 오늘 이 대화를 마지막으로 끝내자. 나 진짜 어머님이랑 한 집에서 같이 살 자신 없어서 그래.
그럼 우리 엄마는 어쩌라고? 혼자 살기 싫다고 하시는데?
나는 더 이상 모르겠다. 당신이랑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 퇴근하고 집에서 보자. 나한테 더 이상 카톡하지 마. 남편과 결혼 3년차 부부이고 우리 부부 사이의 아이는 아직 없습니다. 사실 아직 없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없을 예정이었죠. 저와 남편은 2살 차이 연상연하 부부였고 결혼하기 전부터 아이를 갖지 않고 둘이 살기로 합의한 딩크 부부였습니다. 지금까지 그 결정에 후회는 없고 제가 살면서 한 번도 아이 갖고 싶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집에서 살림하고 아이 키우며 사는 것보다는 열심히 사회생활하며 돈을 벌고 그렇게 열심히 번 돈으로 제 생활을 윤택하게 하는 게 더 만족스러워요. 저희 부부가 결혼하고 1년 만에 시아버님이 갑자기 돌아가셨고 그 뒤로 어머님은 혼자 살고 계신데 올해 들어 부쩍 같이 살고 싶다는 소리를 하셨습니다. 제 입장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동일합니다. 남편이 조금 더 자주 찾아뵙고 매달 어머님에게 용돈을 조금 넉넉하게 보내드리는 정도예요. 남편은 평범하게 직장을 다니고 있지만 저는 결혼 전부터 제 쇼핑몰을 2개 운영하는 중이라 소득 차이가 많이 나요. 나이도 더 많은 제가 결혼할 때 집도 준비해왔고 지금도 남편이 버는 월급은 어머님 용돈 드리고 남편 용돈 알아서 쓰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월급 받았고 엄마한테 용돈 150만 원 보냈어.
그래, 잘했네. 나머지는 그냥 당신이 알아서 써. 너무 쓸데없는 물건 사고 술 마시는데 다 쓰지 말고 얼마씩이라도 따로 저축을 해.
알겠어. 근데 이번 주에 엄마가 당신이랑 한번 내려오래. 저녁 같이 먹자고 하시는데.
이번 주에? 그러지 뭐. 우리가 모시고 나가서 맛있는 거 사드리고 오자. 그리고 솔직히 내가 살가운 며느리는 아니잖아. 당신이 어머님 자주 찾아뵙고 필요한 건 없는지 수시로 확인해. 뭔가 사드려야 할 게 있으면 언제든지 나한테 이야기하고.
알겠어. 그래도 내가 당신 덕분에 효도라도 하면서 사는 것 같아. 결혼 전에는 나도 여유가 없어서 많이 힘들었는데 전부 당신 덕이야. 이제 우리 엄마만 좀 잘 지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별다른 방법 없지. 아들이 좀 더 자주 찾아뵙고 신경 써드리는 게 답이지 않을까? 아버님 돌아가시고 갑자기 혼자 살게 되셨으니 많이 힘드실 거야.
우리 엄마 생각하면 너무 불쌍한데. 여보 진짜 한 번만 다시 생각해보면 안 될까?
아, 분위기 좋았는데 여기서 왜 또 그 이야기가 나와? 내가 적당히 하라고 했지? 지금 해드리는 것만 해도 내가 많이 양보하고 있는 거 몰라?
알지. 나도 아쉬움에 그냥 한번 해본 소리야.
여보, 진짜 나도 내 성격이 지금보다 착했으면 좋겠어. 그래서 어머님 모시고 살아도 싹싹하게 잘하는 사람이었다면 같이 살 생각도 해봤을 텐데. 내가 내 성격을 알고 당신도 잘 알고 있잖아. 나는 어머님이랑 같이 살면 일주일도 못 가서 크게 싸우고 다신 안 볼 거야.
그래, 알지.
당신이 지금보다 조금 더 신경 써드리고 나도 어머님한테 안부 연락이라도 자주 드릴게. 같이 살자는 소리는 이제 그만하자.
알겠어. 내가 미안해.
제 성격 자체가 많이 까칠한 편이고 특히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서 스트레스가 더욱 심해져서 집에 오면 아무 생각 없이 푹 쉬고 싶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랑 한 집에서 같이 살면 아무래도 불편하고 내가 내 집에서 눈치를 봐야 한다는 상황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제가 남편보다 돈을 더 많이 벌고 있으니 경제적으로 어머님께 도움을 드리고 주말마다 남편을 시댁으로 보내서 어머님과 시간을 보내고 오라는 수밖에 다른 방법은 생각나지 않았어요. 제 생각으로는 할 만큼 해드리고 있다 생각하는데 자꾸 합가를 요구하시니까 마치 제가 나쁜 며느리가 되는 기분이었습니다.
며느라가 저번에 영양제 보내준 건 잘 받았다. 먹고 나니 진짜 무릎도 안 아픈 것 같고 효과가 좋아.
그렇다니 다행이에요. 다 드시기 전에 말씀하시면 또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너 덕분에 연휴에 해외여행도 다 가보고 내가 말년에 며느리를 잘 얻어서 호강을 하고 산다.
아니에요. 그런 말씀 마세요. 어머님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만 하세요. 저한테 직접 말씀하시는 게 불편하면 진호 씨한테 말씀하셔도 돼요.
내가 필요한 게 뭐가 있겠니? 너 덕분에 내가 아주 호강을 하며 살고 있는데 우리 아들이 너랑 결혼해서 행복한 모습을 보고 있기만 해도 좋아. 늙은이가 하나 바람이 있다면 너희들 옆에서 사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같이 살고 싶은데.
아, 어머님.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같이 사는 문제는 좀 곤란할 것 같아요. 어머님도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시더라도 막상 한 집에서 저랑 같이 살다 보면 불편한 게 이만저만 아니실 거예요.
불편할 게 뭐가 있니? 한 집에서 다 같이 살다 보면 서로 양보하면서 사는 거지. 가만 생각해보면 내가 혼자 따로 살면서 공과금 내고 생활비 쓰는 것도 낭비인 것 같아. 너희들이랑 같이 살면 돈도 아끼고 얼마나 좋아?
아니에요. 어차피 진호 씨가 용돈 드리는 거니까 저한테는 미안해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꾸 그렇게 안 된다고만 하지 말고 너희 집에 어차피 남는 방도 있잖니? 작은 방 하나만 주면 쥐 죽은 듯 조용히 살게.
어머님 자꾸 이러시면 너무 불편해요. 저는 더 이상 할 말 없으니 이만 일하러 가볼게요.
여보, 내가 진짜 이렇게 싹싹 빌게. 우리 엄마 모시고 같이 살자.
오늘 왜 이래? 무슨 날이야? 내가 한 번만 더 그 이야기하면 가만 안 있는다고 했지? 당신 엄마는 당신한테나 편한 사람이지 나는 불편하다고. 그럼 너가 우리 엄마 아빠 모시고 같이 살아볼래?
그건 다른 이야기잖아. 장모님, 장인어른은 두 분 모두 아직 건강하시고 처남도 장가 안 가고 같이 살고 있잖아. 근데 우리 엄마한테 가족이라고는 나 하나뿐이야. 이걸 이해 못 해줘?
이해고 자시고 간에 난 못한다고. 대신 내가 당신 월급을 어디에 어떻게 쓰던 상관 안 하잖아. 당신 능력껏 용돈도 많이 드리고 효도할 수 있는 만큼 하라니까. 나한테 자꾸 하기 싫은 합가해달라고 강요하지 말고.
나도 더 이상은 못 참아. 당신이 오늘 뭐라고 했는지는 몰라도 방금 전에 엄마가 나한테 울면서 전화했어.
내가 하긴 뭘 했다고? 아, 몰라. 정 그러면 너가 집 나가서 어머님이랑 둘이 살아.
뭐? 그게 지금 할 소리야? 누나는 진짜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네? 그럴 생각이면 차라리 이혼하는 게 낫겠다.
뭐? 이혼? 그래, 너 말 한 번 잘했다. 너가 먼저 이혼하자고 했으니까 말 나온 김에 바로 도장 찍자. 어차피 이 집도 내 집이고 결혼하고 지금까지 너 월급은 너가 알아서 쓰고 있었으니까 몸만 나가면 그만이지?
아니, 내가 언제 진짜로 이혼하자고 했어? 그냥 말이 그렇다는 거지.
아니야, 나는 빈말로라도 너한테 이혼하자고 말해본 적 없어. 요즘 가만 보니까 너는 나보다 너네 엄마가 더 중요한 것 같은데 뭐하러 계속 나랑 사니? 그냥 시원하게 이혼하고 너희 엄마랑 살아.
누나, 내가 진짜 말 실수했어. 한 번만 용서해줘.
이런 이야기도 한두 번이지. 이제 나도 지친다. 자꾸 나만 나쁜 사람 만드는 너희 모자 사이에 껴서 계속 이렇게 욕먹으며 살고 싶지 않아. 그냥 여기서 끝내. 오늘 안에 짐 다 빼고 내일 도장 찍으러 가자.
아니야, 내가 잘못했어. 다신 안 그럴게.
뒤늦게 남편과 시모까지 연락해서 합가 이야기 안 하겠다고 싹싹 빌었지만 이미 마음이 많이 떠난 뒤였습니다. 제가 마치 두 사람 사이를 갈라놓는 방해꾼 같은 느낌이라서 저만 없으면 어머님이 자기 아들 데리고 행복하게 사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진짜로 이틀 후에 이혼했고 지금은 혼자 살고 있습니다. 예전에도 이혼 생각을 아예 안 해본 건 아닌데 남편 없으면 외로워서 어떻게 사나 걱정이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막상 이혼하고 혼자 지내보니 훨씬 마음이 편하고 홀가분한 게 진작할 걸 그랬어요. 이제 어머님도 아들이랑 다시 같이 사시게 되었고 예전처럼 행복하시겠죠. 제가 방해꾼이었으니 두 사람 사이에서 사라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